다육이가 방울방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울방울입니다. 어, 오늘은요, 저희 키핑장 내에 함께 요 키핑 생활하고 계시는 다육이 꽃마미님, 예, 가, 꽃마미 언니네의 키핑장을 제가 구경을 나왔습니다. 음, 언니랑요, 그 재미있는 말씀도 나누면서 언니네 예쁜 아이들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우리 꽃마미 언니네 이쁜 아가들 함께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자, 어머나, 여기, 여기가 이렇게 우리 꽃마미 언니네 keeping desk입니다. 요렇게 저처럼 큰 거 한 칸을 언니가 다 사용하시면서요. 요쪽으로 또 작업할 수 있는, 음, 작은 거 한 칸까지 합쳐서, 그러니까 요런 작은 거 세 칸이겠죠? 어, 엄청 많이 쓰고 계세요. 키우는 아이들도 많고요. 우리 언니 오늘 뭐 하실까요? 오늘 아, 흙 버무리면서 예쁜 아이를 심고 있네. 안녕하세요, 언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언니.
<laughs>
오늘 언니들 예쁜 아이들 좀 소개시키면서 구경시켜 주세요.
네.
지금 신고 계시는 아이는 누구예요?
핑크루비입니다.
아, 핑크루비예요?
예, 조그만한 아이를 다른 데서 빼서 지금 혼자 이제 독립을 시키고 있어요.
네. 아, 아, 우리 꽃마미 언니도 또 이렇게 진짜 얼망졸망 이쁜 콩분 이런 아이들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네, 좋아합니다.
음, 요렇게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해서 예쁘게 키우시려고요.
네. 네.
음, 큰 화분에 널널하게 심는 것보다 요런 작은 것들이 심어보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네.
예, 손도 많이 가고 그렇죠.
예, 자리 잡기도 힘들고.
예. 네, 맞아요.
그래도 심어놓으면 이뻐요.
아,
그래도 일 년 후에는 또 모습이 달라지니까 그 모습도 또 기대하면서 하고 있어요. <laughs>
화분 얼굴 한 번만 언니 보여주세요. 어, 여기 예쁜 꽃이 이렇게 딱 한 송이 달려있는 쪼물락쪼물락 수제로 만든 예쁜 공방 화분인 것 같네요.
응. 응. 네.
여기다가 어, 쪼꼬미 아기 핑크루비 하나를, 예, 아예 엄마 몸에서 떼어서 독립시켰답니다, 오늘.
응.
아, 이쁘네요.
응.
그거 다 심어놓고 언니네 이쁜 아가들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보니까 그 장미 허브도 키우시고 되게 골고루 많이 키우세요. 언니 얘 이름 뭐라고 그랬죠?
마소니아.
아, 마소니아 맞아요.
네.
아, 이 마소니아가 언니네는 벌써 꽃이 피었다가 이렇게 지고 있네요.
지고 있어요.
요거 가까이 들여다보니까 향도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아까 맡아보니까. 아, 잎장은 초록초록 땅에 딱 붙어가지고 요렇게 꽃을 이쁘게 키우는 마소니아네요. 네. 언니네 오십령옥도 요렇게 꽃이 피었다가 많이 지고 요렇게 또 꽃을 피려고 하는데, 얘네들은 꽃이 조금 해가 그 반짝 쨍쨍? 예, 해가 쨍쨍 나야지 활짝 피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런 아이들도 되게 이쁘죠. 이렇게
와, 이상한
음, 이렇게 하월시아과 아이들도 많이 키우고 있고요.
이런 거는
얘는 언니 이름 뭐예요?
파키포리아.
아, 바키포리아.
네.
아, 이런 아이들이 되게 다 보면은 꽃이 엄청 이쁘게 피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이파하고 이거 하고 거의 같은 종류인데 달라요.
아, 네.
꽃이 이뻐서 저도 키웁니다.
음, 네. 그렇죠. 이, 이, 이런 아이들 키우는 언니들은 다 꽃이 이쁘다고 키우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기 이렇게 천녀도 예쁘게 두부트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 요 아이는 언니 이름, 이름이 뭐예요?
세네시오예요.
아, 세네시오.
예.
오, 요 꽃대 지금 올리고 꽃 피우려고 하고 있는데, 아, 얘도 꽃, 꽃이 이쁘게 피네요.
<laughs>
음, 이렇게 있고, 요 작업하시는 데 있고. 아, 우리 언니 여기 진짜 아기자기 옹기종기 이렇게 와인병에도 아이들 코너, 요 뭐 리톱스들을, 리톱스들 이렇게 와인병 화분에도 심어놓고, 이렇게 보면 완전 얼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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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코너들을 콩분에, 아, 이거 보세요. 요거는 어디 제주도에서 사오셨나봐. <laughs> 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코너들은 되게 작아요. 언니, 이 아이들은 왜 이렇게 작아요? 다? 여기, 여기, 여기 조금이도 있고.
음, 이건 그 씨를 받아서 파종을 한 아이예요. 예.
아,
처녀 애기인데 많이 컸어요. 그래도 진짜 처음에 파종해갖고 나올 때는 너무 조금 했는데, 네, 지금 한 일 년 정도 됐죠.
아, 음. 아, 파종해서 이제 싹이 나와갖고 자란 지 일 년 정도 됐네요.
네네, 네네네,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요 아이들도 다 언니가 파종하신 거예요?
요거는 아니에요.
아, 요건 아니고.
이제 요거, 예, 예.
아, 여기도 파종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네요.
예, 예,
오, 한 번 이제 탈피하고 있는 중, 중인 것 같네요.
예. 네, 맞습니다.
요한은 파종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음, 요거는, 요거, 요거는 한 거의 일 년 가까이 가는 것 같아요.
아, 아, 이런 재미에 그 코노나 리토스들 다시 받아서 파종하고 하시는가 보다.
예. <laughs> 예. 음. 네. 우리 애들이 이뻐요.
아, 이 천녀가 저는 요렇게 파종해가지고 요렇게 키울 수 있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네요.
키워도.
어, 그렇구나.
<laughs>
귀엽다. 너무너무 앙증스럽죠, 여러분. 이렇게 진짜 조금 조그만 요런 코너들 언니. 아, 요 입술 보세요.
여기 얘들하고 얘들도 파종 아이들이에요.
네. 아, 요 얘들을 리토스죠.
응. 예, 리톱스.
음.
저는 그리고 이제 좀, 저는 그 작은 애기들을 좀 좋아해요.
네. 아.
제가 원래.
아, 요렇게 조금 조그만 아이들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예.
어, 여기 보면 또 <laughs> 화이트 그린이도 조금 이분에다가 요렇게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예, 보, 이 입술 라인으로 뭐, 아이고, 제가 언니 분을 하나 발을 찼어요.
예.
입술 라인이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요런 코너들도 있고요. 코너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여기 신기롭게 생긴 요 아이는 언니 이름이 뭐, 뭘까요?
복화사나.
복화사나?
예.
어, 빨간 색깔이.
이제 같은 복화사나인데 좀 얼굴이 조금 다르죠.
아, 예.
예. 이뻐요.
아, 같은 아이네요, 둘이.
응. 예, 같은 아이인데 좀 달라요. 그래서 근데 참 이뻐요.
아, 그러네요.
크는 모습이. 예.
어, 신기롭게 생겼어요.
<laughs> 네네네.
무슨 약초 뿌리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나요. <laughs>
좀 벌레 같기도 하고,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벌레 같기도 하고, 그런데 물이 들어서 참 이뻐요.
어. 예, 빨갛게 물들었네요.
예. 그래 작지만 군생입니다.
어. 어, 아, 몇 년 키웠어요?
몇 년 되었어요. 네.
오, 다시 한 번만 더 클로즈.
응.
아, 빨간 색깔이 이뻐요.
응, 응.
열정적이고 정열적인 색깔입니다.
<laughs> 그리고 얘도, 얘도 파종을 한 애기고.
여기도 보니까. 아, 이,
엄마는 여기 있습니다.
요 엄마가 옆으로 갔어?
음, 체리톱스. 네.
제리톱스 요 엄마 여기서 씨를 받아가지고 파종을 해서 오, 요렇게 컸다는 얘기죠.
네. 음. 음. 네, 네.
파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언니?
파종한 지 지금 일 년, 아, 일 년 된 것 같다. 지금 얘가 엄마가 꽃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일 년 된 것 같아요.
아, 일 년 만에 요 아이는 꽤 빨리 많이 크게 성장했네요.
네, 네. 예, 예. 성장을 잘 하더라고요, 걔는.
오, 그렇구나.
예. 음. 이제 꽃이 나오고 있잖아요, 엄마가.
음, 음.
그, 이거를 채집을 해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 딱 일 년 됐어.
엄마 몸에 지금 다시 꽃대 물고 있고요.
예.
이름이 뭐라고요?
체리톱스.
체리톱스.
예.
아.
<laughs>
오, 여기 뭐 리토스들 또 꽃 피웠다가 씨 물고 있고.
음. 예.
음, 그렇네요.
예.
이쁘네요. 일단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사실은 안 되는데 그래도 다 보시면
아, 중간에 전화가 와가지고 카메라 촬영이 끊겼네요. <laughs> 여기에 언니네도 예쁜 그 바나나 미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루비가, 예, 루비 네크리스 이렇게 어, 꽤 오래 키우셨나봐요. 밑에까지 줄줄줄줄 많이 타고 내려왔죠. 쭉 내려와서 꽃을 활짝 한껏 피우고 있네요. 예쁜 꽃을. 어, 언니 이 바글바글한 얘는 뭐예요? 어, 이거 귀엽네요.
걔도 걔도 걔 이름이 지금 생각 안 나요.
아, 생각 안 나죠.
예, 근데 걔가 꽃이 피면 너무 이뻐요.
저도 생각 안 날 때 많아요. <laughs>
다음에 꽃 필 때 한번 촬영을 해보세요.
음, 네.
제가 그, 예, 예, 저 꽃이 이뻐서 저도 샀거든요.
아, 꽃 필 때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촬영해 봐야 되겠네요.
예.
아, 저도 이름 모르는데 이름이 되게 궁금해지네요. 혹시 우리 보시는 시청자님들 요 아이 이름 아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예.
네. 그리고 언니도 여기 방울 복랑금들 있고 원종 방울 복랑금도 요렇게 있고 이렇게 또 미인들 뿌리 내리고 계시나 봐요. <laughs> 오, 이거 밭대기인데요, 밭대기? <laughs> 어, 이거 완전히 밭대기인데요.
<laughs> 이거는 다문스톤.
어... 우리 언니가 성격이 되게, 언니 생긴 것도 귀염귀염 앙증맞게 생겼어요. 근데 역시 애들 키우는 것도 되게, 아, 이렇게 막 조금 조금 귀염귀염 앙증스러운 이런 아이들 되게 좋아하네요, 보니까.
예. 그거는 기베윰.
아. 기배유?
예, 기베윰.
아, 기배윰.
음.
어, 요런 아이들도 다 요렇게 요렇게 분지해서 그 번식하는 분 보네요.
음, 그, 예, 근데 그건, 그거는 이제 많이 크지를 않아요. 딱 거기에서, 예, 조금씩만 늘려가는 아이.
음, 딱 여기서가.
예.
음. 그러니까 이 애들도 다 키워보면은 성격들이 다 달라가지고 성장하는, 성장하는 스타일이나 뭐 번식하는 이런 방, 방법들, 그다음 이런 것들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아,
이, 얘는 공룡월인데, 제주도에서 왔어요.
네. 아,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온 홍룡월이에요. <laughs> 오, 귀한 용월이네요.
그, 용월 할아버지가 유명하죠, 제주도에.
네. 네네, 맞아요.
거기를 갔었는데, 이제 친구 신랑이 와이프 하나, 저 하나, 이렇게 이제 선물로 사주셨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비행기 타고 왔어요.
아, 그러니까 다육하시는 분들 다들 그 제주도 가면은 용월 할아버지 댁 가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다들 그러는데, 아, 용월 할아버지 댁에서 비행기 타고 온 우리, 어, 꽃마미 언니네 홍용월이었습니다.
용월.
<laughs> 제가 너무 길게 촬영하면 언니 작업하시는데 방해되니까, 음, 오늘 언니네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언니들 저쪽 테이블에 있는 아이들만 한번 싹 지나가면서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 언니, 요 아이는 한 얼마나 키우셨어요?
어, 이거?
예.
이거 지금 삼월 달 되면 일 년 돼요.
얘, 얘 이름 뭐예요?
얘 블루 엘프.
아, 블루엘프.
블루 엘프인데 얘 이 목이 처음에 살 때 여기 다였어요.
와. 네네. 네.
응.
그 정도로 작았다.
예, 예.
아.
그랬는데 이제 삼월 달 되면 일 년이 되는데 이렇게 컸어요.
네.
자구도 달고 막 여기 옆에도 자구가 막, 예, 뭐, 예, 예.
오. 네네네네. 옆에 뭐 옆구리에 자구들 바글바글 올라오는데요.
<laughs> 예.
아, 나 이게 원래 그 한 몸으로 돼가 있는 군생이라서 이렇게 큰 줄 알고 물어봤는데, 아, 삼월 달에 어린 애들을 이 목, 얼굴이 땅에 딱 붙는 아이를 심어서 지금 어, 올 삼월 되면은 일 년 된다는, 언니가 심으신 지 일 년 된다는 아이랍니다.
아니에요. 예. 응.
아직까지 애기래요, 애기.
예, 애기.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키웠네요.
예.
색깔도 이쁘고 자구들도 막 엄청 많이 달고 있네요. 저기 속에 막 자구들 바글바글 나. 얘들 다 자라면 이쁜 수영, 수영 되겠네요. <laughs> 음, 이제 언니, 언니네 그 아이들 쭉 있는 아이들 쭉 지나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아, 이렇게 막 역시 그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이 물론 다들 색깔들, 물 들어가는 모양들 이런 거 다 이쁘지만 되게 보면 매일매일 여기 제가 나오면 항상 나와서 아이들 정말 열심히 돌보시거든요. 이렇게 정성 들여가지고 사랑 주고, 어, 정성 들여서 돌본 아이들이라 그런지 아이들 얼굴도 깨끗하고 참 예쁘게 잘 관리되어 있어요. 여기, 응? 금왕승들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중에 어, 금왕승들 지금 금왕승, 어, 꽃대 이렇게 물고 있어요. 이 아이들 꽃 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꽃 피는 날 다시 언니네 여기 한번 촬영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금왕승이 그래도 이 그 부용하고 비슷하게 솜털이 보송보송한 이런 아이인데 색감은 부용보다 훨씬 화려하고 이쁜 것 같아요. 음. 어, 브레이브 폴리아도 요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바람이 불어갖고 비닐하우스가 펄럭펄럭펄럭거려요. 아, 막 송골송골송골송골 송알송알 꽃송이들이, 꽃 알갱이들이, 어, 자잘하게 모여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언니는 이렇게 예쁘게 키워가지고 또, 어, 주변에서 또 사고 싶어가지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팔기도 하고 그런데요. 그래서 같은 아이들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키워가지고 또 팔고 또 새로운 아이들 들이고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같은 아이들이 똑같은 아이들이 쪼록쪼록쪼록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이쁘게 잘 손질하고 키워서 또 팔기도 하고 그러나 봐요. 여기 이렇게 많은 아이들 제가 막 이름 하나하나 얼굴 비춰주면서 다 소개해드리려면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아이들 키우는 모습들 여러분들께 한번 쭉 지나가면서 이렇게, 오, 이거 통나무를 가운데를 파서 이렇게 화분을 만드셨나 봐요. 그래서 와, 아이들은 파랑새인 것 같은데요? 파랑새를 이렇게 다 모아 모아서 심어 놓은 것 같아요. 파랑새 한 열 포트 정도 합식해 놓은 것 같네요. 오, 통나무 저기 가운데 파가지고 한 화분이 그 옆에, 예, 페리도트도 있고요. 수빙도 있고요. 로우 철화도 있고요. 어, 색감들 보세요. 이렇게. 와, 색감이 정말 화려하죠. 환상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원래 뭐 색감들 물들어가는 상태가 되게 좋은 아이들인데, 음, 요 묵은둥이 수빙. 저는 진짜 이제 아직까지 일 년도 못 키운, <laughs> 이제 한 칠 개월 키운 수빙 있는데 얘는 보니까 이 정도 군생 묵으려면 꽤 묵은 아이인 것 같아요. 아, 여름에는 생각도 못하던 그런 색상이죠. 뭐. 분홍 색깔로 핑크핑크하니 너무너무 이쁩니다, 얼굴이. 역시 아이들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클로즈업으로 잡아줬을 때, 네, 연예인도 싱글샷으로 클로즈업 잡아줬을 때 아름다운 모습이 더 빛나듯이 우리 요 아이들도 이렇게 싱글샷으로 클로즈업 딱 잡아주면 정말 예쁘죠. 눈으로 보는 것보다 카메라에 담기면 더 예쁘다고. <laughs> 음, 이렇게 이 이쁜 로우, 로우 철화도 제가 클로즈업 한번 잡아서, 와, 색감, 색감 정말 환상적입니다. 아, 제가 이거 이쁜 색감에 이 아이들한테 매료돼 갖고 그 계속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 잊어버리고 숨만 쉬고 있네요. <laughs> 이야.
이런 아이들은 너무 이뻐가지고 빨리 지나가고 싶지가 않네요. 카메라를. 네. 요 아이, 요 아이는 하트 시그널이라고 하네요. 어, 돌기가 있고 그 레인드랍이나 이런 것처럼 벌떡벌떡 돌기 있는데 얘는 하트 시그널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오, 특별하네요. 특별합니다. 매직 코로나. 요 아이 이름은 매직 코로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요 아이가 트름소인가 봅니다. 속색, 속 안쪽이 새빨간 거 보니까. 아, 이렇게 넘어가면은 뭐 자세히 들여다보면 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죠. 어, 그 이름도 유명한 홍시. 나훈아의 홍시의 노래가 생각나는 그 홍시랍니다. 홍시. 아이가 젤리카시 오페아. 요즘 이거 요즘 창들 유, 그 유행을 많이 타가지고 엄청 많이 나오던데 <laughs> 이 아이. 음, 음. 많은 아이들 하나하나 일일이 소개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어, 그렇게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이쁜 아이들만 제가 보여드리면서, 어, 와, 이름을 제가 보려고 하는데 화이어, 화이어 덴시아, 엔시아, 아, 화이어 엔시아랍니다. 와, 파이어라는 이 불이 이름이 붙을 만큼 불타는 색깔이네요. 얘는 얼굴이 이렇게 생겨서 카메라를 옆으로 대각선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오, 예쁩니다. 예쁩니다. 아, 네. 어, 우리 그 꽃마미 언니네 그 키핑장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면서요. 아, 네, 언니. 아까 그 영상 촬영하는 중간중간에 언니한테 제가 질문을 해갖고 인터뷰를 좀 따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잊어버리고 <laughs> 질문지가 없다 보니까 까먹고 그냥 막 지나가네요.
<laughs>
예쁜 아이들 보다 보니까 정신이 다 홀려갖고. 우리 그 꽃마미 언니는 올해, 음, 다육생활 얼마나 하셨어요?
음, 정확한 건 아니지만 한 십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네. 어, 십오, 육 년 되게 오래 하셨네요.
예. 이제 간엽부터 시작해서, 예, 꽃을 좋아하다 보니, 그러니까 막 죽어도 꽃이고 살아도 꽃이고 <laughs> 꽃을 너무 좋아해서 그래요.
네네. 아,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관엽에서 시작해서 여기 다육까지 오셨네요.
네.
아, 꽃을 사랑하시는 분의 정착지는 다육이라는 그런 유명한 그 다육맘들 간의 그런 그 명언이 있는데 꼭 그 언니를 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음, 그럼 다육이 그, 그 특별히 다육을 이렇게 접하게 된 계기는 있어요?
네. 아, 인제 처음에 접하게 된 거는 관엽을 너무 좋아하고 이래 꽃도 좋아하고 하다가 어 인제 이게 사람들이 하나씩 해서 도대체 이게 뭔지 그 인제 저도 가만히 이래 들여다보니까 좀 특별났어요, 저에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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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인제 하게 됐죠. 음 그리고 인제 이 아이들이 각각이 다 똑같지가 않고 물이 들어도 각각의 색깔을 낸다는 거를 알고는 그 인제 시작을 해서 하게 됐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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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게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다육맘님들 만나 뵈면 어, 제일 그 궁금한 게 물론 뭐 우리들 간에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다육생활 얼마나 하셨어요?
<laughs>
뭐 얼마 나는 뭐 쳐보니까 몇 개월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물어보고, 그리고 어떻게 다육을 접하게 됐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음.
저는 사람들마다 이거 다육을 접하신 분들은 다 이게 특별한 자기만의 어떤 그런 그 특, 특별한 그 계기가 다 있더라고요.
음.
저도 물론 있고 많은 분들이 좀 그런 게 있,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꼭 언니 만나면 어, 언니 어떻게 해가지고 이 다육을 접하게 됐는지 이걸 한번 꼭 여쭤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음.
예, 오늘 언니 이렇게 그 인터뷰도 응해주시고 예쁜 아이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언니.
감사합니다.
방울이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예쁜 아이들 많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